와, 너무 더워요. 너무 너무 더워요. 가자. 와, 진짜 더워요. 오늘은 가가지고 현장에서 오프닝을 하시죠.
폭염 경보 떴, 폭염, 폭염 특보 떴어요 지금.
이 뭐, 어, 되는 게 아니에요. 가자고요 일단. 네. 와, 이렇게 해가 뜨거울 수가 있네. 진짜 뜨겁습니다. 일단 짐을 싣고 가서 해가 좀 지면 그때 뭔가 이야기를 하자고요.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아. 깔치 지깅만 나가는 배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 뉴시스탄에 지깅을 좀 전문적으로 나가는 배다 보니까 지금 시즌에 이제 깔치 지깅을 나가면, 메탈 지깅이죠. 지깅을 나가면 큰 놈들을 운 좋게 한 마리씩 만날 수가 있습니다. 뭐 한 이 점 오 지에서 삼 지급 되는 친구들을 마릿수로 낚다가 어떻게 한번 탁 진짜 운 좋아가지고 큰 놈들 한 오 지, 오 지급 되는 친구들을 우연찮게 또 운 좋게 만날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지금 저희가 금어기 전에 깔치 계속 나가고 있는 거예요.
드래곤.
유월 이십구일이네요. 오늘 깔치 마지막 출조가 될 것 같습니다.
금어기 전에 마지막 출조.
네, 제 말이 그 말입니다. 오늘도 한치가 나올지 깔치가 나올지 알 수는 없지만 선도 유지를 위해서 얼음을 좀 담아가야지. 항상 퍼주이소. 아따, 나도, 나도 요 안에 빙장 좀 시키게 만들어.
아이스박스에 안 들어가니까. 요 안에 들어가라, 요 안에. <laughs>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들어가는 아니다, 나온다.
와, 너무 시원하다. <laughs> 멋진 차가 한 대 들어오네요. 이야, 타스만. 아실까?
오, 보여줍니다.
이야, 좋다.
내릴까요?
타스만. 우리 깔치 지깅 나가는 배가 이렇게 많이 없어서 뉴시스타워 타고 앞에서 덕철이 형과 깔치 지깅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지금 벌써 열 시가 넘었거든요. 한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야, 갑자기 해무가 들이닥쳤습니다. 그래서 촬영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해무가 오면 우리 촬영 장비에 물이 많이 맺히기 때문에 위험하거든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그래도 나왔으니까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깔치 금어기를 하루 정도, 하루 이틀 정도 앞두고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쪽에는 우리 한치 거치를 걸어 놨고요. 한쪽에는 메탈로 깔치 지깅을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지금 사십 미터권에서 깔치가 나오고 있고 이십에서 십오 미터 사이에서 한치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오늘 또 해무가 어떤 조과에 영향을 줄지 한번 지켜봤으면 합니다. 지금 <laughs> 방송 켜기 전에 깔치 몇 마리 하고 한치 다섯 마리 하고 잡아놓은 상황입니다. 아, 깔치 딱 받았습니다. 좋습니다. 오케이, 맞습니다. 깔치 삼십오 깔치.
삼십오 갈치.
와, 삼지다. 자, 삼십오 미터에서 깔치가 나와줍니다. 자, 저킹 한번 주고 회수하면서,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 이 메탈이 눕지 않게, 그냥 이렇게 놔버리면 메탈이 누울 거 아니에요, 그죠? 내려와도 이렇게 누워버릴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메탈이 위로 올라왔다가 그대로 그대로 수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라인 텐션을 주려고 이렇게 라인을 회수하면서, 한 공간에서 스테이를 할 때는 이렇게 천천히 좀 올려줬다가 메탈이 눕지 않게끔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오늘 깔치를 좀 잡아요. 우리 어머니, 어머니가 유튜브를 보고 한치랑 깔치 안 갖고 온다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그래서 오늘 출조를 한 거예요. 그래 많이 잡으면서 왜 집에는 한번 안 오노 사더라고. 와, 왔다. 들어 올리네 입질. 이거 깔치입니다. 자, 오십 미터에서 어떻거든요. 후기 잘 됐네. 오십에 깔치.
오십.
자, 오십에 깔치. 역시 낚시 깔치가 이쁩니다. 우리 덕철이 형 지금 깔치 빵이거든요. 고등어, 고등어 이백 마리 깔치 빵.
고등어 도사 됐습니다. 고등어 도사.
에, 딱 고등어가 치수에 맞는 거지.
아, 오늘 많이, 많이 때리네. 제가 오늘 원래 제가 조가 담당인데 오늘 제가 이게 풍다, 풍다 줄 관리도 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할 게 좀 많습니다.
풍줄 위에 부잣줄 관리를 해야 돼서 저 덕철이 형 오늘 정신이 없을 예정입니다. 그래도 바람 많이 안 불어서 다행이지.
어.
오늘은 출조한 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입질.
이십!
너무 작다. 스물! 스물에 더블! 자, 다시 왔습니다. 어, 요거는 조금 씨알이 되는 것 같은데. 자, 스물. 자, 밑에 거 물고 왔죠. 어, 씨알 괜찮네.
저는 오징어입니다.
저는 한치입니다. 스물에 한치, 한치 까빤치.
수, 스물에 오징어. <laughs>
스물에 오징어. 오징어도 금지 체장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징어 십오, 외투장 길이 십오 센티미터 이하는 잡으시면 안 돼요. 삼십오에 깔치 입질인데, 네.
삼십오?
이렇게 옆 사람하고 공유를 해야지 나만 잡을 거라고 입 꼭 닫고 있으면 안 돼요.
나?
아니 아니 내가 공유를 하, 하니까.
어, 어, 맞지? 나 아니지.
어, 알지 알지.
어. 왜냐면 난 오늘 안 잡았으니까. <laughs>
<laughs> 못 잡았잖아.
어.
안 잡은 거야 못 잡은 거야 똑바로 이야기하라고.
못, 못 잡은 걸로 하자. <laughs>
<laughs> 깔치다. 야, 오십. <laughs> 덕철이형 삼십오에 하게 만들고 나 오십에 잡아내기.
와. 여러분 보셨죠? 이게 양아치입니다. 미친놈, 미친놈 아니, 미친놈, 진짜. 삼십오라고 공유해야 된다고 얘기해놓고 지 오십에 내려가고, 와, 미친놈 진짜.
<laughs> 어우, 좋다. 오십에 깔치.
오십! 와, 사이즈 좋다.
어, 사이즈 좋다. 어,
어, 사, 와.
괜찮다.
어, 여러분 보, 보셨죠?
이야, 엄마한테 가자.
삼십, 다른 사람한테 삼십오 다 삼십오 만든 다음에 오십 가서 지 혼자 잡고.
<laughs> 엄마한테 가자.
양아치. <laughs>
<laughs> 자, 깔치입니다. 저 정도만 나와도 감사합니다지.
어, 나쁘지 않지.
한치가 집어가 안 된다 지금. 해무 때문에. 해무가 이렇게 낀 날은 이 빛이 멀리 못 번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집어가 확실히 조금 덜하다.
스물!
스물, 스물에 한치.
한치. 오늘 첫 한치입니다.
뭔데 뭔데? <laughs> 어깨트 밑에 조심해.
데스페라도. 어.
털어버려 거기다.
네, 데스페라도 이엑스 레트렉입니다.
이엑스알티, 이엑스 이 점 이 알티.
예.
내 이름 하도 그거 해가지고 외웠다 이제. 이카파티 이엑스 이 점 이 알티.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물어보고 이래서 애기 이름을 외울 수밖에 없구나.
그러니까 저희도 처음에 이름도 몰랐어요.
<laughs> 어, 이름 뭐 이런 거 잘 몰랐거든요. 뭘로 잡았는지 물어보시면 또 알려드려야 되니까. 그래서 이 이름을 외울 수밖에 없네. 야, 깔치가 그 먹이가 돼서 그런지 안 무네, 이거, 이것들이.
알고 있는 건가? 야, 이틀만 버텨. <laughs> <coughs>
이틀 동안 굶을 생각인가?
이틀만 버티면 돼. 이십!
스물, 스물한 치. 한치다. 오징어다 저거.
자, 이번엔 이 색깔 나왔습니다. 스웨기.
왜 쓰일 거야?
예.
오케이, 맞습니다.
자, 한치.
<laughs>
한치 건지는 동안 또 줄이 많이 풀려서.
있나? 있네. 삼십 한치. 오늘 배가 조용하네요. 배가 조용해. 이야, 오래, 오랜만에 영웅의 기에 몇 마리 잡긴 잡았는데 오늘 오늘 또 영웅의 기에 한 마리.
어, 깔치.
몇 메다 폴링?
줄 풀린 거 사십 미터.
사십 미터. 사십에 깔치.
오늘 제 첫 깔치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폴링에 물었어, 폴링에.
폴링.
어.
검은색 타시구이.
오늘 첫 깔치입니다. 자,
일단 오모리는 퇴근을 좀 시키고.
삼십!
삼십 한치.
그렇죠. 착한 일 하니까 바로 입질 온다 아닙니까? 한치다. 희발이 없다.
<laughs> 삼십에 한치.
애가 힘이 없어.
잘한대 덕철씨. 콩줄 보면서도 고기 잡고 잘한대.
착한 일 하니까 주시네.
<laughs>
요 녀석이 효자. 요 녀석. 헤헤. 한치들 다 사이즈가 다 요만합니다. 작아요. 사이즈가 제일 잘다.
호래기 호래기.
어.
좋았다. 삼십.
삼십!
어, 좀 시간 좀 되는 모양인데 드래그 찹니다. 어, 조금 크다고 드래그 차네. 삼십에 한치. 요렇게 오모리, 거치 오모리 채비입니다. 거치 오모리 채비. 이야, 오십에 깔치. 시원하게 들어올리는 입질. 샤, 씨알 좋다. 며칠 전보다 씨알이 더 좋아졌습니다.
야,
음, 그나마 괜찮네요. 네. 맞다.
올려치네 입질은 깔치 같은데 사십의 깔치.
사십.
야, 씨알 좋다 이봐. 어? 덕철이형 씨알 좋지?
오이.
사십. 여러분들, 와, 깔치 씨알. 어, 또 힘, 힘 봐라. 깔치 씨알 보세요. 삼지 되겠다. 아, 자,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자, 일단은 깔치가, 어, 특, 특정 수심층 한 사십에서 뭐 삼십 미터 이렇게 한 십 미터 아니면 사십에서 삼십오 미터 이렇게 집어가 되면은 그 수심층에서 액션만 들어가면 물어주거든요.
응, 응, 응.
물어줬는데 오늘은 뭐 육십 미터에서 물다가 사십 미터, 삼십 미터 막 자기 마음대로요.
제가 보기에는 이 해무 때문에 예, 집어 등이 지금 힘을 발휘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해무가 영향이 크지. 음, 해무가 잠깐 거쳤을 때는 한 사십오 미터에서 계속 입질을 하더니 날마다 만족하는 조과를 다 낼 수는 없으니까 또 이런 날도 있다.
응,
와, 우리 옆에서 또 항프로님 한 마리 또 걸으셨다. 아, 아무튼 이제 깔치 금어기가 도래가 되었습니다. 한 달 동안 우리가 깔치, 깔치는 더 이상 만날 수가 없고, 어, 칠월 달엔 또 문어가 금어기가 해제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칠월 달에는 문어 낚시도 한번 가볼 거고요.
응,
우리가 카약을 준비해서 카약 피싱, 그리고 이제 레저보트 선외기를 또 타고 문어를 만나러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또 문어 낚시에 또 관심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남겨주시고, 오늘도 조금 어려운 낚시였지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다라는 거에 만족을 하고 오늘 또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뭐 아까 저희가 저희가 초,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깔치 지깅에 대해서 아, 좀 알려드리고 깔치 지깅에 이런 매력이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예, 그거는 한 달 뒤로 미루겠습니다.
<laughs> 어, 정말 아쉽습니다. 네, 오늘 둘 다 패자니까 어, 핑계 뭐 될 게 없어요 더 이상.
핑계가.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장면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안녕.
이제 칠월 일일 날 카약 타고 문어 갈 거예요.
<laughs> 계속 가노.
문어.
안녕. 왔어?
고등어 같은데? 와, 메탈이 고...
오야, 뭔데?
와, 온 바다에 고등어가
어휴.
빠졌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 됐다. 나이스.
나이스란다.